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SignalMaster 2019년 2월 19일 장 같이 하겠습니다. 항셍과 S&P로 하고요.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에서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설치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제 미국 대통령의 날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 증시가 휴장을 했죠. 미국 증시가 오랜만에 좀 휴장을 했는데 아침장에서도 여전히 옆으로 별 움직임 없이 기고 있다. 횡보장을 좀 나타내고 있고, 항셍도 미국장의 영향을 받아서 어제 잠깐 언급해드린 것처럼 28,000에서 28,300 사이에서 어떤 움직임이 예상된다 이랬는데 약간 위쪽에서 횡보장세를 좀 그렸습니다. 지금 오전에 지금 이제 중국 본장 개장과 같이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데요. 잠깐 볼게요. 28,300에 대해서 오늘 강하게 아침에 찍었죠. 28,300이 여긴데 오늘 오전에 시초가, 좀 전에 시초가에서 강하게 딛고 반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28,300은 오늘 하루 종일 주요 지지대로 작용을 할 가능성이 크고요. 지금 가격이 28,300대를 완전히 하방으로 무너뜨린다고 하면 크게 열릴 것 같아요. 28,300에 대해서 지지가 중요하고요.
항셍, 항셍 매도 진입.
네, 첫 번째 진입은 항셍 매도입니다. 의외로 항셍이 하방을 택하네요. 지금 28,300에서
항셍 익절.
12틱 수익으로. S&P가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미국 증시는 지금 지저분한 장세를 계속적으로 가져가고 있고, 항셍은 말씀드린 대로 28,300을 완전히 이탈하게 되면 하방으로 좀 큰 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은 예상은 28,300은 지키겠다는 생각으로 좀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부러진다고 하면 좀 크게 부러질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항셍 익절.
항셍 24틱.
하방으로 가네요. 28,300을 제끼고 나서 지금 하방으로 지금 가고 있고, 이렇게 되면 아래쪽에 28,150을 찾아갈 거예요. 28,150을 여기서 반등을 줘야 돼요. 항셍이 상방으로, 중국 경제가 상방으로 살아나기 위해서는 상방으로 좀 가야 된다.
항셍 익절.
네, 본청을 하네요. 본청. 항셍 오늘 28,300만 지키면 상방으로의 움직임 다시 한번 기대해도 좋고, 28,400을 만약에 뚫어 올린다고 하면 상방으로의 흐름 매끄러울 것 같습니다. 오늘 상방으로의 움직임이 유효할 것 같아요. 28,300에서 지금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좀 하고요. 네, 오늘 눈이 좀 많이 왔는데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마스터 차트의 시그널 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